전직 프로야구 선수이자 고 최진실씨의 전 남편이었던 고 조성민씨가 스스로 생을 등져 많은 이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왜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것일까요? 머니투데이 전형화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 조성민씨의 발인이 오늘 오전 있었죠?
예, 오전 8시 30분 발인식이 열리고 경기도 분당의 이제 스카이캐슬 추모공원으로 공원에 마련된 장지로 이동을 했는데요.
예. 네.
환희와 준희가 그 뒤를 따랐고요. 어제 입관식에서도 유족들이 슬픔을 감추지 못했었는데요. 특히 환희 준희 남매가 빈소를 찾아서 더욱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환희와 준희는 상주로 이름을 올려 전날 밤늦게 찾아오는 조문객들을 맞이하기도 했었고요. 준희는 입관식에서 아빠 잘가 좋은 곳에서 엄마 만나 라고 말했다는데요. 많은 분들이 같은 뜻이겠지만 삼가 고인의 명복과 아이들의 안녕을 바라는 마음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된 사건인지 워낙 갑작스러운 비보라서요. 다시 한번 사건을 좀 짚어주시죠.
네. 조성민씨가 6일 오전 3시 40분쯤이죠. 서울 도곡동의 여자친구 박모씨 오피스텔 욕실에서 허리띠로 목을 매 숨진 채 발견이 됐는데요. 5살 연상의 전 부인인 고 최진실씨가 산 횟수만큼 살았습니다.
예.
향년 40세고요. 스스로 삶을 마감한 것도 최진실씨와 닮았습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삶이 아닐 수 없는데요. 조성민은 이날 여자친구 박모 씨에게 이별을 통보받았으며 그 직후 석류 음료를 섞은 소주 2잔을 마셨다고 합니다. 이후 어머니에게 저도 한국에서 살 길이 없네요. 엄마한테 죄송하지만 아들 없는 걸로 치세요. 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여자친구에게도 내 인생의 마지막이 자기와 함께하지 못해서 가슴이 아프다. 꿋꿋이 잘 살아 라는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따로 남긴 유서는 없었습니다.
예, 전부인 사망 이후에도 환희준희 남매랑 즐거운 한때를 보내기도 하고요.
네.
꽤 나름대로 복귀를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왜 이렇게 갑작스럽게 안타까운 선택을 해야만 했을까요?
주위에서는 현역 은퇴 이후에 이제 계속된 사업 실패, 그리고 여기에 2011년 두산 베어스에서 시작한 지도자 재계약까지 불발된 상황에서 여자친구의 이별 통보가 적잖은 충격이 됐을 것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최고 자리에서 나락으로 떨어진 게 충격이 가장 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하는데요. 조성민은 2011년 두산 베어스 2군 재활 코치로 이제 계약을 하면서 지도자로 재기를 시도를 했지만 지난해 11월 초 후배와의 술자리에서 폭행 사건에 휘말리면서 다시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이어 같은 달 말에 재계약에 실패를 했었죠.
예, 하일성 씨도 조금 전에 비슷한 맥락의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네.
당대 최고의 스타에서 어떻게 보면 한순간에 조금 나락으로 떨어지게 됐던 게 자존심도 상하고 상처가 많이 됐던 것이 아닌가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예, 요즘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고 조성민은 당대 최고의 스포츠 스타였습니다.
예. 네.
당시 92학번 초특급 투수 3인방이 있었는데요. 조성민과 박찬호, 임성동과 함께 초특급 3인방으로 불렸었죠. 조성민은 그중에서 가장 잘 나갔었고요. 1995년부터 일본 프로야구 요미우리 자이언츠에서 뛰면서 미남의 최고 투수로 명성을 떨쳤었죠.
네.
하지만 98년 팔꿈치 부상으로 이듬해 수술을 받으면서 슬럼프에 빠지기 시작했는데요. 이후 2000년 당대 최고의 여배우였던 최진실과 결혼을 했지만 이후 끊임없는 불화와 이혼 등으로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2004년에 3년 10개월 만에 이혼을 했고요.
예.
2002년에는 요미우리에서 방출되면서 야구 인생도 내리막길을 걸었는데요. 최진실이 2008년 자살로 생을 마감한 이후에 조성민은 최진실 유족들과 두 자녀에 대한 친권, 또 최진실 씨가 남긴 유산 소유권 분쟁에 휘말리기도 했었고요. 그런 와중에 최진실의 남동생 최진영도 2010년에 자살을 했고요. 이런 일들을 겪으면서 세인의 비난이 엄청나게 쏟아진 게 고인을 무척 힘들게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요. 아마 똑같은 마음이실 것 같습니다. 이제 남겨진 두 아이들, 환희나 준희에 대한 염려가 참 많이 크신데요.
네. 먼저 양육권과 재산권에 대한 문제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2008년 최진실이 세상을 떠난 지 잠시 양육권 분쟁이 일었었는데요.
예. 네네.
당시 조성민은 친권만 유지하고 양육권과 법률행위 대리권, 재산권 등은 최진실의 어머니인 정옥숙 씨가 갖기로 했습니다. 엄마를 잃은 두 남매가 가장 의지해왔던 인물은 사실 외삼촌인 고 최진영이었는데요. 최진영마저 세상을 떠나자 이후 조성민은 두 남매의 학교 운동회에 참석하는 등 부모로서 역할을 충실히 하기도 했습니다. 환희와 준희는 지난해 KBS ETV 남자의 자격 패밀리 합창단에 출연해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기도 했었죠. 이렇게 안타까운 일들이 겹치면서 아이들의 상처가 그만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이 아마 많은 분들이 같으신 마음일 것 같습니다.
예, 참 두 남매가 환하게 웃는 모습이 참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정말 안타깝습니다. 요미우리 자이언츠에서 활약했던 이 조성민 선수, 일본에서도 고 조성민 선수의 이 사망 소식이 크게 보도가 됐다고요.
예, 일본 스포츠 신문들이 일제히 조성민 씨 사망 소식을 보도를 했는데요.
네.
아무래도 고인이 몸담았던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일본 국민구단이라고 할 만큼 인기가 높으니까요. 조성민과 최진실의 삶은 그야말로 그리스 비극이라고 할 만큼 비극적인데요. 당대 최고 스포츠 스타와 연예인 스타와의 결혼, 그리고 이혼, 자살까지. 이런 점에서 일본에서도 관심이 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본인들은 한번 팬이 되면 끝까지 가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조성민 비보를 듣고 바로 일본에서 건너와 빈소를 찾은 일본 팬들도 있었습니다.
네, 오늘로 고 조성민 씨는 모든 장례 절차를 마치고 영면에 들게 됐습니다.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까지 고인의 힘겨웠던 속내를 다 알 수는 없겠죠. 하지만 이제 세상의 시름을 다 내려놓고 편히 쉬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줄입니다. 지금까지 머니투데이 전형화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